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칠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오십칠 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이지바이오, 이지바이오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유튜브 시청자분께서 리뷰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리뷰를, 어, 제가 진행하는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어, 차트가 뭐 어마무시하죠. 굉장히 안 좋은 차트죠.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차트로 보여집니다. 어, 그래도 계속적으로 가격이 이제 오르긴 올랐었네요. 가격이 계속적으로 이제 오르는 차트고, 그리고 이제 현재 시점에서 미친 듯이 가격이 이제 빠졌다가 어, 최근에 다시 이제 올랐다가 지금 여기서 이제 털었죠, 가격을. 이 부분에서. 뭐 이런 그림이 나와주는 이제 차트인데, 이렇게 이제 잘 올랐는데 여기서 이제 꼬꾸라지면서 여기서 이제 한번, 어, 이슈 띄우고 가격을 팔았네요. 이거는 굉장히 그림이 안 좋습니다. 아, 이런 종목들은 굉장히 위험한 종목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사람 유입시켜서 여기 꼭대기에서 이제 다 던졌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와, 이거 정말 심각한 그림인데, 이거는 꼬리가 이만큼 달렸어요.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유월 달이죠. 가격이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와 내렸는데, 이 종목은 그 절대 거래해서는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는 육십오 퍼센트. 이 종목은 제가, 어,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이거 왜냐, 여기서 이제 다 내렸나, 이 내렸다는 이제 뜻은 이 주가가 계속 빠지거든요. 이게 주가가 이런 식으로 계속 빠집니다. 이거는 주가에 더 빠질 가능성도 또 있어요. 이런, 이런 부분들은. 거래량을 보게 되면은 여기서 지금 일봉 기준으로 보면은 계속 다 팔았잖아요. 이런, 이런 종목들. 그래서 여기 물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현재 떨어지는 시점에서 이제 뭐 지지를 받고 이제 산다고 한들 그 가격이 얼마 금액이 못 올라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굳이 제가 뭐 지지 레벨을 어, 찾아가지고 매수 포인트를 말씀드릴 이유가 없습니다. 이거는 매매를 하면 안 되는 종목으로 저는 이제 보여지거든요. 현재 시점에서는.
현재 시점에서는 사실상 예를 들어서 주가 빠지더라도 이렇게 가격이 횡보를 이제 하다가 여기서 이제 올라, 올라줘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만약 기업 이제 실적이 뭐 괜찮았었다면은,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가격이 오히려 더 빠졌다는 이제 부분은 여기서 이미 다 털었는데도 불구하고 더 빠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물린 이제 개미들이 이제 엄청 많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이제 올라간다 하더라도 가격이 많이 못, 못 올라요, 이런 종목들은. 어, 그래서 이 종목은 굉장히 저는, 어, 조금 이제 부정적으로 이제 봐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꼬리를 내렸다는 것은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종목이죠. 거래량 터트려 가지고. 자, 이지바이오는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부정적인 의견을, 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